안녕하세요. 통코칭 대표 김성완입니다. 행복 일터로 가는 마음챙김 리더십 강좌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그 열세 번째 강의로서 초일류 조직의 변화관리, 무상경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앞 강의에서 우리 십이 강에서 우리 마음챙김 경영의 기본 원리 네 가지를 살펴봤죠. 그죠? 그 첫 번째가 바로 무상경영이었습니다. 마음챙김 경영의 네 가지 기본 원리에 대한 개요를 다시 듣고 싶은 분들은 십이 강을 꼭 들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체 마음챙김 경영에서 알아보실 분들은 우리 일 강에서부터 오 강까지는 뭐였죠? 마음챙김 명상에 대한 일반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육 강에서 십일 강까지는 마음챙김 리더십 강좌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꼭 같이 보시면은 오늘 한 내용들이 좀 더 쉽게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제 강의를 항상 그렇듯이 세 가지 목표가 있었다 그랬죠, 그죠? 첫 번째로는 우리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의 어떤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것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뭐였죠? 이것이 개인 차원의 리더십 개발과 조직 변화를 해나가는 바로 우리 마음챙김 리더십 강의의 본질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뭐였죠? 세 번째는 바로 어, 우리 마음챙김 리더십과 명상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회원 모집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본 강의를 들으시고 어, 마음에 드시면은 꼭 뭐다? 예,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회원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어, 우리 본 프로그램에서 다루지 못했던 내용들을 좀 더 깊게 논의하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파트너를 모집하고 있으니까 우리 코치 골뱅이 통코칭 닷컴으로 지금 바로 메일 보내주시면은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우리 회원이 되고 그런 특전도 주어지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들어가기 전에 항상 그렇듯이 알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제 소개는 계속 드렸기 때문에 요거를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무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무상 경영이 무엇인가 하는데 제가 주목을, 제목을 어, 초일류 조직의 변화관리라 붙여놨어요. 결국 우리 마음챙김 경영을 하는 것이 지향하는 부분들은 이 초일류 조직을 지향하는 것이죠. 지금의 조직이 아니라 지금 차원의 리더십과 경영 일반 이론으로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변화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경쟁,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경쟁의 앞의 미래를 헤쳐나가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의 이러한 경영 방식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초일류로 가야 되는데 그것이 여러 가지 학자들 말이 있는데 저는 이것을 마음챙김 경영을 활용해서 마음챙김, 아니, 리더십을 활용해서 마음챙김 경영을 하자는 거죠.
개인 차원에서 마음챙김 명상을 토대로 해서 지속적인 마음챙김 해 나가는 거고, 이것이 개인 차원의 리더십 개발로서는 마음챙김 리더십. 그래서 다섯 가지 바른 길 우리가 살펴봤죠, 그죠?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다섯 가지 바른 길 첫 번째가 뭐였죠? 바로 바르게 생각하기. 두 번째가, 첫 번째가 바르게 보기. 두 번째가 바르게 생각하기. 세 번째가 바르게 일하기. 네 번째가 바르게 말하기. 다섯 번째가 바르게 행동하기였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실행하면 뭐다? 마음챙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중요한 부분이니까 앞에 가서 살펴보고요. 이 마음챙김 리더십을 토대로 해서 기업을 경영을 해 나가는데, 그럼 그 축이 뭘까? 네 가지 원리를 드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무상이라는 거죠. 무상은 뭐예요? 이 상자가 항상 상자. 그러니까 항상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거죠. 영원한 것은 없다는 건 다른 말은 뭐다? 모든 존재는 변한다라는 거죠. 일어나는 것들은 변하기 마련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화를 제대로 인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본강에서는 변화의 중요성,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 이유, 무상 경영이 뭔지 사례와 실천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변화의 중요성은 뭐 그 조직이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고 시대의 변화를 인지하지 못한, 그것은 고객과 시장과 경쟁사죠, 그죠? 이러한 시장과 고객과 경쟁사의 변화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 망한 회사는 무척 많습니다. 그 중에 최근에, 최근에 그 사업을 접었던 사업본부, 엘지전자가 사업을 접은 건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이 스마트폰 사업을 접었던 거죠. 어찌 보면 엘지전자의 삼 대 축이라 할 수 있는 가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스마트폰, 이 양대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한 축이, 한 축이 빠져나가는 것이죠. 뭐 그렇다 해가지고 이 전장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전장이 잘 되었으면 하는 부분들이고요. 참고로 제가 이제 엘지전자 출신이잖아요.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거는 <laughs> 엘지전자를 제가 정말로 좋아하기 때문에 잘 됐으면 바라겠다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다라는 부분들이고요. 특정 회사를 비난하고자 하는 마음 저는 죽어도 없습니다. 저는 엘지 출신이고 엘지가 잘 됐으면 바란다는 마음은 끝까지 갑니다. 자, 근데 중요한 부분들은 왜 기업이 잘 안 되었는가, 그 이유를 제대로 알아야 되겠죠. 그 원인을 제대로 파악해야지 우리가 위기를 극복하고 또 다른 위기가 반복되었을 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거죠. 역사는 반복되듯이 위기 또한 반복되는 거고, 인간의 위기 상황에서 행동 또한 반복됩니다.
사람들이 어리석은 부분들은 지난번에도 그렇게 해서 또 더 큰 위력, 위기나 나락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대응을 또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는 매년 그 감기에 걸리면서도 감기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자만을 하고 나는 괜찮아 하다가 또 감기에 걸리는 거죠. 그처럼 기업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뭐 엘지전자 스마트폰 사업의 위기는 너무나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 저는 그걸 크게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다? 이 변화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다. 엘지전자도 한때는 참 잘 나갔죠, 그죠? 스마트폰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가전은 잘 나가고 있죠. 근데 왜 가전은 지속적으로 잘 나갈까? 그쵸, 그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변화에 대응하는 부분들이 거고 스마트폰은 그러지 못했다라는 건데, 이 스마트폰은 그야말로 변화가 빠른 부분들이고 시장의 어떤 그 대응의 속도와 규모의 범위가 영향이 아주 크다라는 것이죠. 엘지전자 스마트폰이 망하기 전에 또 어떤 기업이 있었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팬택이 있었고요. 글로벌하게 보면 뭐다? 그, 그 무선통신의 최강자였던 모토로라도 있었고, 그 전에 핸드폰의 강자였던 노키아도 있었고, 그, 그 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무너졌죠. 어찌 보면은, 어, 그 아이티 통신기업의 어떤 무덤이라고도 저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차례는 누구일까요? <laughs> 그쵸, 그죠? 그럼 궁극적으로 어떤 기업이 이 통신 세상에 살아남을까요? 여러분들 이제 변화를 본다면 이제 그걸 알 수 있는데, 제, 제가 여러분 질문을 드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죠? 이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쵸, 그죠? 네. 이것을 잘 파악하고 대응. 그래서 오늘날 삼성전자 지금까지 살아남아 있는 거고, 중국 기업이나 어, 그 다음에 어떤 뭡니까? 애플도 살아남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이 관점입니다. 어, 마음챙김 리더십의 다섯 가지 원리 중에 첫, 첫 번째가 바른 길 중에 첫 번째 바른 게 뭐였죠? 바르게 보기였죠. 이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어떤 마인드에서 보느냐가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죠. 바로 이게 뭐다? 바로 이게 뭐다? 우리가 특히 그 제조업 하신 분들이 가장 많은 분들이 제조업 마인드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쵸, 그죠? 엔지니어 마인드라 표현을. 그래서 기능 개선에 집중해 나가고 있는데, 실제 고객이 원하는 건 그런 기능 부분이 아니라 어떤 서비스나 소프트웨어라는, 특히 최근에는 이 소프트웨어로 많이 전환되고 있죠. 그죠? 기능뿐만 아니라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와 또는 이 컨텐츠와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일체화되는 거죠. 그게 바로 어떤 기업의 애플인 부분들이죠. 기능상에 그나마 또 탁월함 접해 나가는 것이 이 삼성전자 기능상에 탁월함을 접해 나가고 있죠. 엘지전자도 여기 나온 윙 모델 같은 거 옆으로 제끼는데, 옆으로 제낀 건 누가 원했다, 그죠? 예. 물론 일부 그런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다수는, 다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바로 이러한 제조, 어떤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했는 것들이 바로 변화에 인지하지 못했고, 제대로 보지 못했고, 생각하지 못했고, 행동하지 못했고, 일하지 못하면서 위기가 왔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죠. 자, 바로 이러한 다스, 그 변화를 인지하는 데는 바로 이 열리지 못한 사고, 그렇죠, 그죠? 이거 닫혔다는 건 뭐예요? 내 안에 탐욕이 크다라는 것이죠. 이게 내 안에 욕망인 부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마음 챙기라는 것보다 열린 마음이 필요한 부분들이고, 마음 챙김이 마음이 경, 열려 있다는 것보다 또 한편으로 모두가 다 같이 행복을 원하는 자애의 마음과 똑같은 거죠. 열린 사고를 하려면 뭐가 된다? 이 자애의 마음이 바탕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또 이제 그릇된 견해를 가지 않는 게 인식한 오류죠. 선택적 인식을 해 나간다는 거예요. 선택적 인식. 이것이 바로 오류가 받는 바른 관점을 활용해 나가는 것. 그 다음에 정보의 한계. 그렇죠. 바르게 생각해 나가고, 그러려면은 이 한계가 있다. 내가 얻은 게 전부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코끼리 엉덩이 만지기처럼 이 코끼리 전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부분만 보고, 부분만 보고 이 전체를 아는 것처럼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마지막으로 이 소통이라는 부분들이죠. 소통이 과연 백 퍼센트 원활할 수 있을까? 저는 한계는 있다고 봅니다. 왜? 정보의 한계 때문에 지각의 오류나 닫힌 생각들이 우리가 말하는 것에도 오류를 만들어내고 한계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순간순간 알아차리려고 그러고 바르게 보고 생각하고 판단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이 한계가 돼 있고 불완전하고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들을 인식하는 것이 바로 뭐다? 여기에서 우리 새로운 아름아리, 알아차림이 생기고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대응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변화에 대해서 대응해 나가는 것이 바로 무상 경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모든 변화에 대고 대응하기 위해서 뭐다? 이 어떤 원인에서 조건에 따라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무상 그 마음챙김 경영에서는 인과의 원리를 받아들이는 거죠. 모든 것은 원인에 따라 결과가 발생해 나가는 거죠. 이 어떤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일어났을까? 이런 조건이 이루어졌을 때 변해 나가는 거죠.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타이밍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 거죠. 이 타이밍을 놓치면은 아무리 많은 돈을 넣더라도 엘지전자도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잖아요. 그죠? 예. 사실은 팬택이 접을 때가 제가 봤을 때는 엘지전자도 접어야 되죠. 그렇다면 지금까지 뭐 사조인가 오조인가 그죠? 절반 이상은 돈을 줄일 수 있을 것이고 더 빠른 변화에 대응할 수 있었겠죠. 자, 그래서 무상이라는 것은 개인 차원에서 뭐다? 개인 차원에서도 이 변화를 인지해 나가는 것 중요한 거죠. 그죠? 개인 차원에서도 우리가 이 변화를 인지함으로써 어떻게 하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지금 내한테 위기 오고 있구나. 내한테 지금 통증 일어나고 있구나.
내 주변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고, 조직도 마찬가지죠. 내 마음 차원을 좀 한편 넓혀서 고객과 시장과 경쟁 사이의 움직임을 바라보면서 내 비즈니스를 이대로 가져가야 될지 또 새롭게 변화해 나갈지, 그렇죠. 무상 경영은 다른 말로 뭐다? 변화 경영이라는 거죠. 변화 관리를 잘하고 싶다면 뭐다? 마음 챙김 경영을 잘하면 변화 관리를 잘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왜? 순간순간에 대해서 깨어있고 순간순간을 알아차려 나가고 그것이 일어나는 원인과 조건에 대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찰해 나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변화 관리에 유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어, 기업 차원의 변화를 봤을 때 가장 또 우리가 어, 다이나믹하다, 스펙타클하다라고 볼 수 있는 기업이 또 이 하나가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의 전신은 어디였습니까? 엘지 반도체였죠. 그죠? 엘지가 예전에 반도체도 했습니다. 그죠? 팔십 년대 삼성이 반도체 할 때 같이 했다가 아이엠에프 때 엘지가 반도체를 어디에 팔죠? 어, 자기가 아니었다라고 이야기 많이 합니다만은 현대전자에 팝니다. 그죠? 그래서 하이닉스라는 현대반도체 하이닉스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죠? 그러다가 또 이제 아이엠에프 그러면서 잘 나가다가 또 위기가 오면서 이제 어 뭡니까? 위기가 와서 이 법정 관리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하이닉스가. 그래서 우여곡절을 끝에서 십여 년 정도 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이 에스케이가 인수를 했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 하이닉스가 빛을 보기 시작하면서 투자와 들어갔고, 지금 같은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성장 가도 에스케이에서 가장 큰 어떤 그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죠. 어, 그렇게 본다면 에스케이그룹이 투자를 잘했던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엘지그룹이 놓쳤던 것도 이, 이 아이엠에프라는 이 진짜 우여곡절 끝에서 기업 간의 통폐합이 일어나는 자해든 타이든, 그쵸, 그죠? 우리가 그걸 받아들여 나가는 것이죠. 중요한 부분들은 이런 변화에, 변화에 나가는 거고, 그렇다면 단 우연이 아니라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 그리고 하이닉스 직원들, 에스케이가 투자만 잘한 것이 아니라 그 직원들은 정말 구제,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십여 년 동안에 뼈를 깎는 이 법정 관리에서 노력을 했던 것이죠. 그런 것이 어떤 투자와 만나면서 빛을 발해서 오늘날 같이 재기해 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바탕에 있어서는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이 새로운 계기를 만들 수 있다. 포기했다면 회사를 팔아버리고 말았겠죠. 그렇지만 그 하이닉스의 엔지니어들이 계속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특히 사실은 반도체는 엄청난 투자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하이닉스 에스케이가 투자하기 전에 에스케이는 돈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엔지니어들의 피땀 노력이 들어가야 했다는 거죠. 우리는 에스케이그룹의 투자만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뭐다? 하이닉스 엔지니어들, 하이닉스 직원들의 똘똘 뭉친 노력과 헌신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와 결합돼서 빛을 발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바로 위기에서 에스케이 직원이 가졌던 생각은 뭐예요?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헌신적으로 노력했던 그 엔지니어의 피땀 흘린 것이 결국은 투자와 결합돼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안 좋았을 때, 위기했을 때, 또는 절망했을 때 인생은 새옹지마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죠? 항상 안 좋은 것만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항상 좋은 것만 일어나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대로 최선을 다하는 거고, 좋을 때는 또 좋은 대로 또 최선을 다하는 거죠. 우리한테는 뭐다? 결국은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고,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길이 뭐다? 바로 바른 길이다라는 것이죠. 내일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오늘 최선을 다한다 해서 벗어나지 못할 수도 있죠. 지금 코로나십구가 한창 철권이 이 년째를 맞이하는 이 시점도 내일 코로나가 당장 없어진다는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내년이면은 또 좋아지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하고 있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코로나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내 삶은 계속 된다라는 것이죠. 코로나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우리 조직은 계속 가야 된다는 것이고요. 우리 가정은 계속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왜? 그것은 내 삶이기 때문이죠. 내 직장은 내 일터이기 때문인 거고 내가 살아가는 바탕이기 때문이죠. 현대인들이 조직을 떠나 살아갈 수 있나요? 우리 조직이 잘 되면 더 행복한 부분들인 거고, 설사 안 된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행복을 찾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무상이 주는 배움인 것이고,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최선을 다해 나가는 것이 바로 이 무상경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뒤에 무위도 나옵니다만 무상과 무시정과 무위는 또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죠. 그렇죠, 그죠? 그 바탕에 또 자애가 또 들어가 있는 이 네 가지는 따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 같이 한번, 이건 무상 경영을 위한 그 마음챙김만은 아닌 거고요. 마음챙김 명상의 한 꼭지를 떼와서 어, 무상을 좀 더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그 알아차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제가 명상 실습을 할 테니까요. 같이 한번 그 의자에 앉으시거나 또는 바닥에 앉아 계셨으면은 편하게 앉으셔서 잠시 한번 어, 마음챙김 명상을 같이 한번 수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앉으시고요. 저는 의자에 앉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의자에 앉아있다라고 생각하고 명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의자의 등받이에서 허리를 떼고 등을 살짝 앞으로 내밉니다. 양발은 바닥에 딛고 양손은 무릎에 올리고 손바닥은 천장을 향합니다.
이때 두 눈은 감거나 뜨셔도 좋습니다. 자신이 앉은 모습이 가장 위엄이 있는 자세로 앉습니다. 먼저 호흡에 대한 알아차림으로 들어갑니다. 호흡에 대한 알아차림이란 숨이 코로 들어가서 목구멍을 거쳐 가슴 배까지 숨이 들어오고 나아가는 과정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숨이 들어오는 들숨, 숨이 나아가는 날숨, 숨이 들어오면서 배가 올라가고 숨이 나아가면서 배가 내려오고, 들숨에 배가 올라가고 날숨에 배가 내려가고. 자, 잠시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숨이 들어오면 들숨, 숨이 나아가면 날숨이라고 알아차리면서 잠시 머물러 봅니다. 자, 다음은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과 느낌에 대한 알아차림으로 넘어갑니다.
몸에 대한 감각과 느낌에 대한 알아차림이란 몸에서 일어나는 통증이나 뻐근함, 간지럼이나 저림 등과 같은 감각이 일어나면은 아, 어떤 감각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어떤 감각이 지속되면은 감각이 지속되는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어떤 감각이 사라지면은 사라졌구나 라고 알아차리면서 머무는 것입니다. 자, 그럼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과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잠시 머물러 봅니다. 만약 아무런 느낌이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런 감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알아차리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짧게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에 대한 알아차림 명상을 수행해 보았습니다. 잠시 후 박수 소리와 함께 눈을 뜨고 명상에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눈을 뜨시고, 자, 정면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고개 들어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이 방 전체를 바라봅니다. 시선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 방 전체를 바라봅니다. 이번에는 천장을 바라봅니다.
다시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 방 전체를 바라봅니다. 네, 자, 어떠셨습니까? 어, 정자 명상에서 했던 부분 중에서 몸에 대한 알아차림 짧게 봤습니다. 음, 짧은 시간이어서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이 특별히 없을 수도 있고, 저는 명상을 하면서 약간 허리에 저림이 일어났죠. 그죠? 그랬을 때 저림, 저림이라고 알아차리면 되는 부분들이죠. 마음챙김 명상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죠? 순간순간 일어나는 것들, 몸에 대한 것들은 그 주의를 기울여서 아, 통증이나 뻐근함, 저림, 간지럼 일어나면 저림, 저림 일어나는 부분들이고, 특별한 감정이었으면 들숨, 들숨, 날숨, 날숨, 이 병행해 나가면서 해 나가면 되는 거죠. 자, 이렇듯이 <clears throat> 갑자기 몸에 아무런 통증이 없다가 계속 조금 있다 보니까 그 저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몸 변화를 해 나가는 거죠. 아, 그럼 그걸 또 알아차리고, 또 조금 있다 보니까 또 이제 그런 저림이 또 없어져 나가는 거죠. 아, 그러면 또 일어났다가 사라져 나가는 거죠. 모든 것들은 일어났다가 사라져 나가는 것. 모든 것들은, 존재하는 것들은 영원하지 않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아차리는 그런 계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짧게 마음챙김 명상 중에서도 무상과 관련된 부분들, 변해 나가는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무상경영이란 뭐라 그랬죠? 이 순간순간 변해나가는 것들을 꿰뚫어 보고 능동적으로 대하는 변화 경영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무상이라는 부분들, 바로 일어나는 변화를 순간순간 꿰뚫어 보고 대응해 나가는 것이 바로 뭐다? 무상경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를 위해서는 뭐다? 먼저 제일 중요한 고객 관점, 그렇죠, 그렇죠? 전체를 바라보고 고객을 바라보고 바르게 보게 되는 거죠. 이 변해 나가는 보기 위해서 뭐다? 우리가 객관적인 관점을 바라보는 거죠. 내 스스로에 대해서 보기 싫다고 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는 것들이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죠. 그게 바로 객관적인 관점이 고객 관점과 보는 전체 관점인 것이죠. 필요하다면 이 관점을 바꿔보면서 보는 것도 여러분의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런 것도 바르게 보기를 토대해서 네, 바르게 행동하기, 그렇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대응해 나간다는 것보다 이 대응해 나갔을 때 이 무상 경영이 일어나는 거죠. 바르게 행동하니까 이 원리에 적용되겠고요. 그리고 열린 사고로 바탕으로 유연한 조직과 자유경영의 시스템이 되는 것. 바로 바르게 일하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보고 바르게 행동하고 바르게 일하는 것들이 같이 우리 마음챙김 리더십의 다섯 가지 바른 길이 같이 어우러져서 해나가는 것이 바로 무상 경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 그 제 강의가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자, 도움이 되셨으면은 항상 그렇듯이 여러분들께서 이 제 강의에 참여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챙김 이 명상과 코칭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우리 만명코 회원으로서 여러분들이 꼭 같이 참여해 주시기 원하고요. 참여하기 원하신 분들은 코치 골뱅이 통코칭 닷컴으로 꼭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혜택도 있으니까 같이 마음챙김 명상을 공부를 하면서 마음챙김 리더십을 개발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강의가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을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강좌, 다음 강좌는 어, 무시체성 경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